디지털 플랫폼은 알고리즘을 통해 사용자가 관심 있어 할 만한 콘텐츠를 추천합니다. 이 과정은 편리하지만 심각한 부작용이 있습니다. 알고리즘은 사용자가 클릭하거나 시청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비슷한 성격의 영상과 글을 계속 보여줍니다. 이것을 필터버블 또는 디지털 echo chamber라고 부릅니다. 한번 이단 채널을 클릭하면 비슷한 가르침의 콘텐츠가 끝없이 따라옵니다. 그 결과 사용자는 다양한 관점을 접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정보 속에 갇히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거울방 안에서 자기 목소리만 계속 듣는 것과 같습니다. 객관적 사고가 약해지고 비판적 판단이 무뎌집니다. 성경은 골로새서 2장 8절에서 경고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지 못하게 하라. 알고리즘이 제공하는 정보라 해도 그 출처, 의도, 신학적 기반을 점검해야 합니다. 정보를 그대로 믿지 말고 다른 출처와 비교하며 성경 말씀의 진리와 대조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환경에서는 정보 선택이 곧 신앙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